시 삐졌어? 영어 늦게 와서 삐졌나? 어? 왜 삐졌어? 우리 시 왜 삐졌어? 왜 삐졌어? 야, 사회생활 하다 보면 좀 늦게 올 수도 있고 그렇잖아. 이해해라 니가. 알겠지? 어, 니가 이해해. 제가 이해할 수 있지? 이해 뭐하나? 일찍 일찍 다닐게. 일찍 일찍 다닐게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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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하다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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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시가 잠깐만. 아이고 이뻐라. 형아 통금 있나? 아, 이거 뭐 한대 이거? 왜 믿는데? <laughs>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. 야, 자세 왜 그래? 어, 뭔데? 기습 공격. 깜짝 놀랐다. 기습 공격 하지 마라. 기습 공격 하지 마라. 아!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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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, 아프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감정이 실려있다, 시가. 어? 연기해야지, 연기. 연기 잘하잖아. 합을 잘 맞춰야지. 맞지? <laughs> 귀여워. 아이, 귀여워. 아! 아! 시가 빨래 널자. 빨래 좀 하자. 아! 아, 나.